Stressed out, I ain't making it that easy now. Tapping out, yeah, I've given it all today. Stressed out, I ain't making it that easy. Tap out, yeah, I've given it all today.
안녕. 날씨는 되게 청명했던 것 같은데 확실히 진짜 너무 차가웠어요. 공기 자체가 이제 쎄해져가지고 진짜 몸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신나는 신상 입어보기 방송해봐요. <laughs>
Say, I hope it's not too late. I hope it's not too late.
요거는 오늘 신상 원피스 중에 어 이제 기모 원피스거든요. 신상 원피스, 폴리 원피스 중에서 다른 것들은 다 폴리 원피스인데 요거는 그냥 안쪽에 기모가 돼 있는 맨투맨, 맨투맨 스타일의 원피스예요. 맨투맨 스타일. 요거는 좀, 어, daily하게 <laughs> 언니들 정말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그냥 뭐 애기들 등하원 시킬 때도 괜찮고 마트 갈 때 괜찮고 뭐 카페 갈 때도 괜찮고 딱 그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사이즈는 말할 거 없이 크게 다, 어, 넉넉하게 나온 거라서 사사 언니들부터 칠칠, 팔팔 언니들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라인이 언니들 허리 벨트가 여기 달려있거든요. 그래서 살짝만 잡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라인이 강조되는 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묶어주시면 되는 거라서 요 벨트로 언니들이 라인을 좀 이렇게 정해주시면 돼요. 보이시죠? 어, 빵빵하게, 어, 부드럽게 기모 원단이라서 한겨울까지 충분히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고 레깅스 입고 양말 신으시고 이런 어그 슬리퍼나 아니면은 뭐 운동화도 괜찮고 여기에다가 패딩 조끼 입으셔도 너무 이쁠 것 같고 그 패딩 야상같이 약간 그런 스타일의 아우터랑 입으시면 충분히 이쁘게 입으실 것 같아요. 조끼랑 걸쳤을 때 약간 이런 느낌. 음, 이렇게. 이렇게 입으면 진짜 그냥 겨울 daily look인 거잖아요. 그래서 언니들 뭐 혹시 저희 조끼 아니더라도 저희 패딩 조끼 아니더라도 언니 따로 갖고 계시는 좀 밝은 컬러의 패딩 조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뽀글이 조끼 같은 거 이렇게 입으시면 그냥 캠핑룩. <laughs> 캠핑룩 되는 거고 펜션룩. <laughs> 언니들 펜션룩이죠. 완전 이런 식으로 편하게. 이렇게 그레이에 소라랑 요 와인빛이 언니들 약간 자주? 자주빛이에요. 그래서 약간 보색 대비가 확 되는 거여가지고 컬러 배색 좋아하시는 언니들 컬러감 자체가 좀 빈티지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런 스타일, 이런 컬러 배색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요 그레이 컬러가 더 나을 것 같아요. 언니들이 대신에 이제 세탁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. 근데 요거는 건조기 돌리시면 언니들 길이가 그냥 쫙 짧아져요. <laughs>
Stressed out, I ain't making it that easy now. Tapping out.
이거는 정말 약간 좀 얘도 약간 동백이 스타일, 겨울만 되면은 동백이 스타일이 약간 이렇게 돌아오는데 저희 빈티지하고 약간 좀 granny look, 어, 예, 옛날 할머니 룩 같은 그런 원피스 좋아하잖아요. 배색도 좋아하고. 근데 요것도 약간 플라워 패턴이 되게 화려하진 않아요, 언니들. 보시면 되게 잔잔한 플라워인데 배색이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죠. 그리고 거기에다가 게다가 이 소매가 너무 이쁘죠? 너무 러블리해. <laughs> 밑에 소매는 그냥 기본 소매인데 요 위에 부분이 이렇게 나팔인 거예요. 그래서 조끼 같은 거 입으시면 딱일 것 같아요. 보세요, 언니들. 사이즈까지 이렇게 완벽하게, 길이감도 너무 길지 않고 그냥 기본 롱기장이에요. 임산부 언니들도, 임산부 언니들도 입으실 수 있는 이렇게 앞부분에서 따로 지퍼나 단추로 오픈 클로징이 아니라 이렇게 리, 리본으로 오픈 클로징이거든요. 그래서 입고 벗고 할 때 전혀 불편하진 않아요. 라인 잡고 싶으신 분들은 언니들 벨트로, 벨트로 해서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렇게 되는데, 개인적으로 폴리 원단이라서 막 그렇게 부해 보이진 않는 거라서 그냥 요대로 요 핏대로 그냥 입어주시는 것도 제일 이쁠 것 같아요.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요게 베이지. 폴라 없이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폴라 나 조금 쬐이는 게 싫다, 그리고 좀 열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폴라 이너 굳이 안 입으시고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퍼 조끼 좀 더 고급스럽게 원피스 입으실 땐 조끼 아우터로, 조끼 스타일의 아우터로 해서 입어주시는 게 제일, 제일 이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이쁘죠? 기본 스타일의 그냥 클래식한 코트 같은 거 걸치셔도 소매가 이렇게 막 울어가지고 못 입고 그런 거 아니니까 그냥 이런 일반 아우터랑 입으셔도 돼요. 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코트랑 입으셔도 전혀 여기가 막 울거나 그러지 않아요. 언니들 이것도 똑같이 폴리 소재의 원피스예요. 얘는 반오픈 셔츠 스타일의 원피스거든요. 언니들이 알고, 흔히 알고 있는 셔츠의 그 뾰족한 셔츠가 아니라 보시면 어, 작은 셔츠 카라에 또 프릴이 달려있어요. 러블리하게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카라 끝에도 프릴이 돼 있고 어깨 부분에 프릴, 그리고 이렇게 앞에 가슴 라인에 가슴 위쪽으로 가슴 위쪽으로 라인에 이렇게 프릴이 돼 있어서, 그리고 단자까지, 어, 단자까지 있어서 이게 약간 좀 셔츠 스타일이지만 좀 러블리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건데 얘도 사이즈 여유 있게 나왔어요, 언니들. 디자인 자체가 조금 지금 어, 되게 슬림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듯 하면서 약간 뭐라 그러지? 플레어 핏으로 나온 거라서 여성스럽게 날씬하게 그렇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. 이 셔츠 디자인도 굉장히 이쁜데 이 플라워 패턴도 되게 귀여우면서 이쁘게 돼 있는 거고, 언니들 플라워 패턴만 보이시잖아요. 근데 실제로 딱 받아보시면 이 작은 도트가 있어요. 그래서 약간 패턴 믹스까지 다 또 돼 있는 거여가지고 안 뿌린 거랑 또 차이가 있어서 <laughs> 나 무슨 짠! <laughs> 이게 검정 컬러예요, 언니들. 검정 컬러에는 폴라티랑 같이 입었거든요. 폴라티 같이 입으실 때는 위에 하나 정도는 푸셔도 될 것 같아요. 얘는 조금 작은 폭의 에이라인? 약간 플레어 핏으로 나온 거라서 사이즈가 여유 있지만 되게 슬림해 보이는 거예요, 언니들. 이렇게 검정 색깔. 좀 어두운 이너에 약간 밝은, 음, 밝은 아우터로 하시면 이렇게 딱 선명하게 보이실 거니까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되는 거고.
She leaves with the sunlight. Stressed out.
얘는 우리가 좋아하는 캉캉 tiered 스타일의 원피스예요, 언니들. 근데 얘는 또 따로 벨트 세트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벨트 만약에 라인 잡고 싶으신 분들은 언니들 가죽 벨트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반차이나 넥이라서 어, 니트 가디건, 니트랑 레이어드 하셨을 때 라운드 가디건이랑 같이 입으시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오십이 안 되거든요. 사십팔인가 사십구인가 그 정도 되는 것 같아가지고 얘는 사이즈 한 육십육 반 사이즈 언니들까지 추천드릴게요. 혹시라도 나는 라인을 잡고 싶다, 니트랑 레이어드를 할 거다 하시는 언니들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벨트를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가디건이랑 코디를 해주시면 되는데, 얘는 언니들 약간 이렇게 약간 받치는 라운드라고 해야 되나? 이런 라운드랑 입으셨을 때 목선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와서 그래서 더 이쁜 것 같아요. 살짝만 껴서 이렇게 쉐입만 살짝만 잡아주셔도 다리가 길어 보이니까 도전해보실 분들은 도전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냥 보라 색깔을 입었는데 이게 언니들 지금 보시기에 약간 진한 베이지로 보이실 텐데 살짝 카키빛이 돌거든요. 약간 하얀 색깔 눈 같아요. 약간 눈송이 내리듯이 <laughs> 작은 잔잔한 패턴이거든요. 잔잔한 패턴이라서 언니들 레이어드 하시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너무 과하지 않게 약간 큼직큼직하거나 이러면 화려해버리면 어, 레이어드 하기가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 요거는 되게 잔잔하게 그냥 기본 화이트 톤으로 돼 있어가지고 언니들 니트 배색, 뭐 아우터 배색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. 짠! 이게 네이비 컬러. 아무래도 좀 더 진한 편이어가지고 카키보다는 네이비 컬러가 조금 어둡고 좀 진한 거라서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것 같긴 해요. 같은 핏이고 같은 원피스인데도 확실히 좀 더 왜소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혹시라도 더 좀 날씬해 보이고 싶으신 언니들은 <laughs> 날씬해 보이고 싶으신 언니들은 네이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, 이것도 딱 진짜 눈 같죠? 밤에 내리는 눈, 눈꽃송이 같은 느낌. 소매가 밴딩이 아니라 그냥 라빠 처리돼 있어서 약간의 그 입고 벗고 할 때 고무줄 밴딩처럼 편하진 않아요. 근데 대신에 막 못 넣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여기 위에다가는 화이트도 괜찮을 것 같고 그레이, 뭐 약간 핑크빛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핑크.
Yeah, I've given it all today.